일 년에 딱 두 번 입는 제이 색깔입니다. 장미색이라고 해서 장미주일이라고도 하고 기쁨주일이라고도 하지요. 사순 시기에 한 번, 또 대림 시기에 한 번 이렇게 입는데, 그 이유는 뭐 신부님들 보고 미사 때 패션쇼를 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대림, 이미 시작한 대림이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잘 준비하다가 가는 여정에 아이고 도대체 언제 오시나 지치고 힘들어 포기할래 라고 할까봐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잘 준비하고 맞이하세요 라고 하는 기쁨을 미리 앞당겨서 조금 더 이렇게 챙겨보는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오늘은 또 한국 교회는, 그리고 전 세계 교회는 자선주일이라고 하죠. 오늘 복음하고도 딱 맞습니다. 사실 지난주 복음 말씀, 대림 이 주일 복음 말씀에 어, 복음 말씀이 끝나고 나서 오늘 복음 사이에 어, 복음으로 채택되지 않은 복음 말씀이 루카복음 삼 장 팔 절에 보면 아, 회개의 열매를 맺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회개의 열매가 무언가? 지난주에 회개하라고 그렇게 했는데 그럼 어떻게 하는 게 구체적인 회개입니까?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복음 말씀 안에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오늘 군중이 회개 열매를 맺으라고 하니 오늘 복음 시작할 때 군중이 요한에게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는 거죠. 요한은 크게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부류는 세 부류지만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우리 모두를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세례자 요한이 하는 이야기는 나누어 주어라입니다. 나누어 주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뭘 나누냐면 의식주에 관련된 우리의 가장 필요한 것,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나누어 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가장 기본적인 것이기에 그 기본적인 것을 나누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이야기하니 세리가 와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묻죠. 세리는 그 당시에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이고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경제권을 쥔 사람입니다. 경제권을 쥔 사람에게 세례자 요한은 그 공정하게 그것을 가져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세리는 그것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다, 아니라 세리도 모든 사람 중에 일원이니 당연히 나누는 것은 똑같이 나누고 자기가 이윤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부정하게 이윤을 추구하지 말고 해요. 자기가 이윤을 추구할 것만 추구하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고 나니 또 군사가 와가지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죠. 군사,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 권력을 가진 사람 역시 모든 사람 중에 일원이니 나누어 주는 것은 똑같이 나누어 줍니다. 거기에 플러스 남의 것을 그렇게 부당하게 갈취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죠. 즉 자기 것만 정확하게 그렇게 봉급으로 받으면서 생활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 모두는 똑같이 우리가 많든 적든 우리가 나눌 수 있는 만큼 나눔의 삶을 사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이야기하시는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는 어떻게 나누면서 사는가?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예전에 대전에 살 때 아이들과 함께 한 이십 년 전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운동장에서 축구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떤 할머니 한 분이 그 밑에서부터 우리 수도원이 중턱쯤 되는데 한참을 올라오셔갖고 우리 아이들 중에 한 명에게 신부님 좀 만나러 왔다고. 그래서 신부님 찾아요. 그래서 제가 헐레벌떡 갔더니 운동복 차림이었으니까 너 말고 신부님 옷이라고 그래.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얼른 들어가서 옷을 딱 갈아입고 나왔더니 전혀 딴 사람인 것처럼 아이고 신부님 하시면서 제가 그 당시로 얘기하면 노인들의 치료사업, 그래서 하천이나 이런 데 가서 조금 이렇게 정리하고 하면 쌀로서 이렇게 받으셨는데 그 쌀이 당신에게는 많다고 그 여기, 여기 보니까 아이들 이렇게 산다고 해서 제가 아이들 나눠주려고 합니다 라고 해서 까만 봉지에 쌀 일부러 이렇게 담아갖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유, 생각해보면 그 할머니보다도 우리가 더 잘 먹고 잘 살 것 같은데 오히려 당신이 그 쌀을 또 나눠주시겠다고 오셨기에 차라도 한잔 하시고 간식이라도 드시고 하시라고 아무리 초대해도 한사코 만류하시고 또 그냥 그 길을 내려가시는 그 모습을 보고, 아, 나눔은 정말 우리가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고 내가 많이 쓰고 남을 수 있으니까 그것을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아마 없는 데서도 나눌 수 있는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나눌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그 체험을 통해서 해보게 되었습니다. 결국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하시는 나눔에 대한 것, 나눠주는 것 역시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촉구하시는 그 대림의 메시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왜 나눠야 되는가? 많다고 나누는 것도 아니고 없다고 안 나누는 것도 아니고 그럼 우리는 왜 나누는가 라고 하면 결국 이 땅의 주인은, 이 세상의 주인은 우리가 아니라 하느님이심을 다시 한번 깨달으라는 이야기겠죠. 지구라는 이 지구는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러나 각자 각자 땅을 나눠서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하지요. 이 땅, 이 집, 이 건물, 이건 내 거야 라고 하면서 잠시 지나가는 이 세상의 삶 안에서 마치 우리가 영원히 이곳의 주인인 것처럼 주인 행사를 바라보니 내 것처럼 내 안으로만 움켜쥐고 나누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회개를 통한다라고 하는 것은 주인이신 분은 바로 하느님 그분이 주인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자각하라는 거겠지요.
그러기에 우리가 없는 거지만 나눌 수 있고 많다면 더 나눌 수 있고 그 나눔은 결국 하느님이 이 세상의 주인, 우리의 주인임을 또다시 한번 새롭게 자각하기에 그 모습 안에서 나눌 수 있겠지요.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바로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하시는 그 이야기가 결국 예수님을 위한 그 회개의 세례, 예수님을 위한 준비는 세례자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받으라고 하지만 그 세례를 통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 자체가 영원한 구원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역시 세례 성사를 통해서 원죄의 물들음의 사함은 받았지만 그 이후에 죄를 하나도 안 짓고 살아가면 참으로 좋겠으나 원죄는 사해졌어도 크고 작은 죄들을 지으면서 살아가지요. 그 죄를 온전히 사하실 분은 바로 예수님 하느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그저 물로서만 세례를 베풀 수 있지만 하느님이신 예수님은 바로 우리에게 성령과 불의 세례를 우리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죄를 온전히 사할 수 있는 거겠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타작마당에 키를 쥔 분이 바로 예수님이지요. 알곡은 곳간에, 쭉정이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다가 던져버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타작마당을 깨끗하게 청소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 누구 한 사람, 아, 과연 내가 알곡인가? 내가 쭉정인가? 알곡이라고 자신 있게 대답하자니 무언가 하느님 보시기에 조금 부끄러운 것도 있고, 그렇다고 내가 쭉정인가라고 하자니 아, 그건 또 너무하신 것 같고, 결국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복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망하지 않고 오시는 예수님을 잘 맞이하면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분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기쁨 주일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제이 독서를 통해서 사도 바오로가 필리핀인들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서 그 기쁨을 우리에게 잔잔하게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기도하는데 기쁨과 감사의 마음이 없다면 그 기도는 그냥 넋두리가 되고 제가 사는 게 이렇게 힘들고 퍽퍽한데 도대체 당신은 어디 계십니까? 라고서 하느님을 원망하는 목소리지 그 기도는 진정한 기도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렇게 어떠한 경우에든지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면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면 바로 그분께서는 사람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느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즉, 우리가 바라는 것 이상으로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기쁨과 또 희망과 사랑을 우리에게 채워주시기에 우리가 온전히 그분께 의탁함을 더욱더 우리에게 촉구하고 계시는 거죠. 오늘 복음의 시작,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진정한 회개의 그 세례는 바로 모든 이 세상의 주인이 진정한 하느님이신 예수님이 바로 이 세상의 주인이시기에 모든 것을 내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온전히 내 것이 아니라 그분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자각하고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들, 그것이 물질적인 것이 되었던 시간적인 것이 되었던 정신적인 것이 되었던 함께 나눌 수 있는 마음, 그 나눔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기쁨은 배가 되고 그 기쁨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아기 예수님은 더 큰 은총으로 우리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우리 마음 안에 새기고 그 마음 안에 우리가 항상 함께 있음을 우리 스스로 느끼고 우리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눌 수 있을 때 아마 그때 우리가 해야 할 본분을 다 할 수 있는 것이기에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더욱더 진정한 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겠죠. 대림 삼 주일입니다. 기쁨의 주일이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그 기쁨이 우리 신자분들 한 분 한 분과 그 가정에 가득해서 오시는 아기 예수님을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모실 수 있도록 늘 깨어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면 좋겠습니다.